아침부터 정신없이 움직여야 돼. 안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밀어대. 해도 해도 끝이 보이지가 않지. 어차피 똑같이 매일매일 정신없이 흘러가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며칠.
앨범명 자체도 금토일인데요. 타이틀곡 또한 금토일로 이렇게 제목이 나왔고요. 그 외에 다수의 정말 멋지신 작곡가 언니 오빠들과 작업 결과물이 굉장히 잘 나온 앨범이니까요. 저희가 연차가 된 만큼 꽉꽉 눌러 담은 멋진 앨범입니다. 평일에는 정말 열심히들 정말 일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이 되면은 그 순간만을 기다리잖아요. 저희 달샤벳 역시도 정말 이 컴백의 순간을 많이 기다려왔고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달샤벳에게 금토일이란 뭘까요? 음악방송인가요?
저는 감동이라고 생각해요.
감동이죠. 금토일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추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금토일 아무도 모르게 무브 미치게 마시고 뛰어도 자고 일어나면 Monday Monday Monday.
금토일 아무도 모르게 무브 미치게 마시고 뛰어도 자고 일어나면 Monday Monday Monday. 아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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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죠.
음원 차트에 오래 머물고 싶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굉장히 음원이 많이 나오는 추세라서 음원에 오래 머물러 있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열심히 정말 저희와 맞는 옷을 입은 금토일로 컴백을 했으니까 음원 차트에 오래 남아서 많은 분들이 많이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정말 감사하게도 1위를 하게 된다면 저희 이번 요즘에 그런 역조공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팬분들에게 커피차 같은 거를 하면 어떨까?
네네네네.
1위 후보만 돼도 정말 고생하시는 우리 대한민국의 직장인분들을 찾아가서 직장인분들께 힘이 되게 게릴라 콘서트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아, 그래도 오늘만 견디면 주말은 오니까 뭐 휴가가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또 많은 분들이 지치실 때 저희 노래를 듣고 희망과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금토일 아무도 모르게 무브 미치게 마시고 뛰어도 자고 일어나면 Monday Monday Monday. 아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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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죠. 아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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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죠.